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제가 너무 오랫동안 영상을 못 올렸는데 저의 업무 노트를 소개를 드리고 싶어서 어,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조금 큰 사이즈예요. 에이 파이브 사이즈의 바인더이고요. 제가 작년 시월부터 새로운 일을 하게 되면서 이제 업무량이 좀 많이 늘어났어요. 그래가지고 좀 큰 사이즈의 어, 업무 관련된 것들을 이제 정리를 하기 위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 바인더이고요. 어, 보시다시피 좀 얇죠. 이게 제가 <laughs> 이 바인더를 좋아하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좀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어요. 이 브랜드는 미도리사가 디자인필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물건들을 내고 있는데요. 요즘에는 트래블러스 노트와 같은 계열의 회사이고요. 이제 엠디 노트를 만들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작년, 재작년부터인가 몇 년 된 것 같은데요. 플로터라는 조금 비싼 바인더이긴 한데 가죽 바인더 제품군을 내기 시작했어요. 근데 특징이 이렇게 링이 굉장히 얇은 게 특징입니다. 그래가지고 사실 바인더를 들고 다닐 때 가장 불편한 게 두께가 두껍거나 아니면 이제 무겁거나 하는 거인데요. 사실은 또 반면에 바인더의 장점이 또 여러 가지 자료들을 바인딩해서 들고 다닐 수 있다는 게 또 장점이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좀 링이 커가지고 많은 자료들을 끼워서 다니는 게 더 좋기도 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좀 호불호가 갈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저처럼 많은 자료를 끼지는 않지만 그래도 바인딩을 한다거나 어, 여러 가지를 끼워가면서 쓰고는 싶으나 많이, 많이 끼지는 않고 좀 얇은 링을 선호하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제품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을 지금 쓰고 있는데 장점은 이렇게 얇은 링이라서 어, 가볍게 들고 다닐 수 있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고요. 또 가죽 질이 좋아가지고요. 저는 또 이 부분을 되게 좋아합니다. 참고로 이게 지금 제가 한 반년 정도를 썼나요? 반년 채 안 썼는데 굉장히 많이 태닝이 됐어요. 어, 이거는 제가 산지 얼마 안 된 건데 같은 가죽 제품군이에요. 사이즈가 이건 에이 파이브 사이즈고 얘는 이제 바이블 사이즈인데, 어, 바이블 사이즈가 처음 샀을 때는 이 정도의 이제 가죽의 형태인데 몇 개월 사용을 하니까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금방 태닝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제가 어떻게 사용을 하고 있냐면요. 사실 아까 잠깐 보셨다시피 넘겨보면 이런 식으로 제가 이제 필요한 끼중에 스케줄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부분들을 앞쪽에 바인딩을 해가지고 들고 다니고 있고요. 여기에서부터는 어떤 걸 사용하고 있냐면요. 네, 여기서 많이 보던 <laughs> 보던 거죠. 제가 Hobonichi를 작년에 그 오리지널 사이즈를 쓰면서 되게 고민이 많았어요. 사실은 제가 호보니치 같은 데일리 플래너를 많이 쓰지를 않더라고요. 그래서 고민이 많았는데 업무 노트를 쓰게 되기 시작하면서 매일매일 기록할 것들이 많아져서 데일리 플래너를 다시 사용해도 되지 않을까라고 고민을 좀 했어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Hobonichi도 두께가 꽤 되잖아요. 그래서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다 들고 다니니까 너무 힘들어서 이번에는 에이 파이브 사이즈를 사서 잘랐습니다. 전부 분해를 했고요. 분해를 해서 지금 제가 어떤 식으로 끼워가지고 다니면요. 이렇게 뭐 표지 있고요. 올해 이제 달력 앞 페이지 넣고, 요거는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는데요. 일단은 뭐 정해진 스케줄도 이제 넣어서 연간 스케줄들을 이제 기록하기 위해서 끼워 놨고요. 제가 십이월은 이제 거의 사용을 하지 않아서 네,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일월 상황이고요. 뭐 일정이라든지 필요한 부분들을 이렇게 월간, 월간은 지금 제가 한 오월 정도까지 넣어놨어요. 어차피 분기별로 나뉘기 때문에 일단은 삼월 정도까지 끼워서 지금 넣고 다니고 있고요. 뒤쪽에 이제 보시면 cousin 사이즈는 이렇게 어, 주간 버티컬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제가 뭐 할 일은 to-do list를 적는다기보다는 제가 어떤 작업을 했는지 시간별로 이렇게 메모를 해놓는 식으로 지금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야지 이제 제가 무언가를 어, 이 업무 언제였더라, 이거 어, 어떻게 해야 됐더라 하는 것들을 찾아볼 때 굉장히 편하게 찾아볼 수 있어서 시간별로 이렇게 기록을 하는, 나중에 기록을 하는 거기 때문에 to-do 형식이 아니겠죠. 그래서 있었던 일들을 최대한 어, 적는, 그러니까 늘 이 노트는 책상 위에 있겠죠. 그렇게 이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요건 뭐 딴 데서 가져왔죠. 예, 파일로팩스에 <laughs> 있는 바인더에서 좀 띄워와가지고 지금 쓰고 있고요. 그래서 요것도 한 이제 일월분 정도까지만 이렇게 끼워서 넣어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데일리 플래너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이제 매일 자질구레한 필기라든지 어디에서 연락이 와서 전화번호를 적어야 되고 어떤 상황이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고 이런 뭐 짜잘한 이제 업무 관련으로 막 메모를 하고 옆에 놓고 그냥 수시로 막 에이포 용지 이면지에다 쓰는 것 같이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 없는 날은 뭐 그냥 통으로 이제 비어 있을 때도 있어요. 근데 이건 상관하지 않고 거의 다 이제 프리 노트처럼 사용하는 식이라서, 그래도 이게 데일리 매일 이제 날짜가 있고 거기에다 이제 매일매일 기록을 하기 때문에 또 아, 그날 뭐 있었지라고 하는 식으로 찾기에 굉장히 편한 맛도 있어가지고 지금 괜찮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굉장히 이거 지금 만족하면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뒤에는 이제 뭐 일반 방한 노트를 끼워서 뭐 여러 가지 필기라든지 제가 필요한 정보들을 정리하고 이런 식으로 쓰고 있어요. 이 시스템이 가장 좋은 점은 뭐냐면 사실 커즌 사이즈 커버를 안 쓰고 속지만 들고 다닌다고 하더라도 굉장히 무겁잖아요. 사실 데일리 플래너의 가장 힘든 점이 무겁다는 점인데 일단은 이렇게 뭐 일월 한 달치만 이렇게 넣어가지고 다녀도 충분히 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 들고 다니지 않아도 되니까 분리해서 쓰니까 굉장히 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왜 제가 커즌 사이즈를 했느냐, 쓸 수 있는 란이 많아서 좋은 점도 있지만 에이 파이브 사이즈라는 게 되게 호환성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분해를 했을 때도 이렇게 바로 그냥 구멍만 뚫어서 바인딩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저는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 사실은 Hobonichi 그 오리지널 사이즈가 문고판 크기거든요. 일본에서는 굉장히 많이 쓰는 크기이긴 한데 육공 바인더로서는 사이즈가 그렇게 나오지 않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활용을 하고자 했는데 기존에 이제 팔고 있는 바인더가 많지 않았기 때문에 에이 파이브 사이즈로 결정을 했고요. 문고판에 대해서는 제가 또 활용하고 있는 방법들이 있어요. 그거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소개를 하도록 해보고요. 데일리 플래너라든지 저처럼 tomoe river 종이를 사용하고 싶은데 계속 다 들고 다니거나 매번 기록을 착실하게 해야 되는 것에 스트레스를 받고 계신 분들이라면 저처럼 이렇게 과감하게 뜯어서 필요한 부분들만 바인딩해서 들고 다니는 것도 하나의 좋은 팁이지 않을까 해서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러면 어, 오랜만에 영상 여기서 오늘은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할게요. 안녕.